안녕하십니까. 사주명리학 대가 시리즈 두 번째. 지금 이 두 번째 이제 사주는 누구냐 하면은 김선영 선생님. 이분이 이제 실질적으로 보면은 이석영 선생님을 이제 가르쳤던 스승이 됩니다. 이분이 이제 보면은 그 여기에 보면은 이 묘진 목국하고 전부 다 목화가 이렇게 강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화기가 강하죠. 이 화기가 강하면은 어떤 부분이냐면 남이 못 보는 걸 본다. 적어도 이제 이 자체의 어떤 강명이 있기 때문에 너무 이제 빛이 환하다. 원래 빛이 강하면은 어떻게 돼요? 시력이, 시력이라는 자체는 화가 적어도 화가 없어도 이제 시력에 문제가 있고, 화가 강해도 문제가 있고, 항상 그런 어떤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분이 이제 실질적으로 맹인 이제 선생님이 되죠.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명리하고 이제 육효 쪽으로 이제 옛날에 보면은 맹인들은 이제 이 산통이라 그러죠. 산통. 그 상당히 이제 그 육효에 밝으셨던 분이 이제 이런 부분이고, 우리가 이제 뭐냐 하면은 사주 명리학에 이제 공부할 수 있는 사주가 뭐냐 하면은 목화일주에 목화다봉, 다봉이라 그랬죠. 여기에 이제 해당되는 어떤 사주가 됩니다. 내 나, 나무라는 그 자체에 불을 피워 놓으면은 지나가는 어떤 밤길을 가는 사람들이 편리하다 해서 이제 실질적으로 여기 보면은 결과적으로 이 신금이라는 자체가 돈이 화다에 세용이 돼 버리니까 결과적으로 돈을 목적으로 하는 것보다 남을 위해서 희생해 주는 어떤 사주가 되겠습니다. 돈에 대한 어떤 그런 애착심은 그다지 많지 않는 사주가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또 이 돈을 이제 벌어 가지고 자기 자식한테 투자하지 않고 전부 다 뭔가 누구 남을 위해서 이제 희생해 주는 비급태왕 사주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친구 돈이 친구 돈, 내 돈이 친구 돈, 전부 다 형제들 다 먹여 살렸던 그런 어떤 사주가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